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구글의 크롬 모바일 브라우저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크롬 앱을 검색을 한 후에 앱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합니다. 앱 실행 후 상단의 검색 영역에 크롬으로 검색합니다. 검색된 결과 화면에서 보이는 이미지와 동일한 앱 항목을 클릭합니다. 크롬 웹 페이지가 열립니다. 앱 설치를 하기 위해 설치 버튼을 클릭합니다. 권한 허용창이 나온다면 동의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열기 버튼을 클릭해서 실행하겠습니다. 앱이 처음 실행되면 앱 설정이 진행됩니다. 저는 안에 있는 사용 통계와 비정상 종료 보고서를 구글로 전송하여 크롬을 개선하는 데 동참하세요 항목을 체크 해제하겠습니다. 동의하고 계속 버튼을 클릭합니다. 구글 계정이 하나 보입니다. 이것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등록했던 구글 계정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계정 그대로 사용을 클릭하겠습니다. 크롬 모바일 브라우저를 설치하고 실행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늘은 모바일에서 크롬 브라우저 앱을 설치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